여러분들 교회 자리로 잘 나오셨습니다. 제가 어제 지금 사십삼 분인데 설교를 이렇게 많이 줄여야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어제 설교 준비하러 오전에 목양실 문을 열으니까 창가에 원탁 테이블이 하나 있는데 수박 한 통이 얼마나 큰 게 거기 있는지, 보통 우리가 크다 그러면 어린, 어른 머리만 하다 그러는데 어른 머리 두 개만 합니다. 굉장히 큰 수박이 얼마나 큰지 참 저는 그런 수박을 본 적이 없는데 수박에 메모가 하나 딱 올려가 있었습니다. 보니까 다른, 나는, 저는 다른 교회 다니는 권사입니다. 귀한 말씀 들을 때마다 감사합니다. 약소하지만 마음을 울리기 시작합니다. 지금 또 마음을 받아주십시오. 어, 조 땡땡 권사 이렇게 됐습니다. 땡땡은 쓴 게 아니라 제가 이렇게 땡땡 한 겁니다. <clears throat> 참 수박 한 통이 여름에 우리 지친 몸과 마음을 이렇게 가볍게 해주기도 합니다. 옛날 리아카에 수박을 가득 싣고 동네 동네 다니면서 이미자 섬마을 선생님 노래 틀어가면서 수박 사라고 목소리 외친 그런 분들도 참 많이 있었습니다. 어머니가 크지 않은 수박 한 덩어리 사서 냉장고는 없었지만 없는 시대에 어서 얼음 한 덩어리 사가지고 깨서 수박을 쪼개놓고 화채를 해먹으면 그날이 최고의, 최고의 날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살았습니다. 부모 세대도 고생했고 우리도 고생, 누구나 다 예외 없이 그렇게 살아갑니다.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겠는가? 이 세상 그 어떤 꽃들도 다 흔들리면서 피어난다고 시인이 노래한 것처럼 우리 삶에서 누구나 겪는 흔들리는 애환, 고환, 고난 그런 것을 겪으며 우리는 살아갑니다. 시대적으로도 그렇고 민족적으로도 그렇고 개인적으로도 언제나 어느 때나 있는 일입니다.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고난은 소망의 밑거름입니다. 입니다. 한번 큰 목소리로, 주보에는 이 스펠링이 조금 잘못됐어요. 여기 화면을 보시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큰 소리로 우리 같이 한번 오늘의 말씀의 제목을 읽을까요? 시작! 고난은 소망의 밑거름입니다. 아멘.
오늘 잘 우리가 읽지 않는 음, 출애굽기 십팔 장을 읽었는데 에, 간단히 얘기하면은 모세와 장인과의 대화입니다. 어느 때냐? 모세가 도망 나와서 호렙산에까지 도망 나온 적이 있죠. 그 과정은 성경을 잠깐 보면 되고, 목숨을 구하기 위해서 그런 결정적인 실수를 왕궁에서 저지르고 정권 다툼의 희생물이 되지 않기 위해서 그런 자기가 누렸던 모든 자리와 옷과 음식과 권한을 다 뒤로하고 도망쳐 나와 멀리 호렙산이라는 곳, 고개 길목입니다. 고개. 그렇게 도망쳐 나와서 그곳의 어느 우물에서 목을 축이고 있다가 한 여인을 만나게 됩니다. 운명이 바뀌는 순간입니다. 그 여인을 따라서 집에 가보니 아버지가 계셨습니다. 그분이 이름이 이드로. 이드로는 모세를 보고 아, 뭔가 특별한 사람 기품이 있고 뭔가 그 태도와 언행과 이게 너무 지쳐 보이지만은 보통 사람 같지는 않다고 여기고 그를 거두어 자기 딸 십보라를 아내로 주었습니다. 그래서 모세와 이드로는 사위와 장인의 관계가 되어서 한동안 장인 가정을 이루고 아주 평범한 범부로 행복하게 쏠쏠한 재미를 누리며 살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양치기 하고 있을 때 하나님이 모세를 찾아오셨지요. 호출을 하셨습니다. 그 과정은 다 생략하고 하나님은 모세를 불러 애굽으로 다시 가라고, 왕궁으로 가라고 엄청난 권력을 쥐고 있는 그에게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해방시키라고 그 임무를 주었습니다. 하나님의 호출에 그는 결국은 굴복하고 순종하고 자기 가정을, 아내를, 또 두 아들을 장인어른에게 맡기고 그는 홀홀단신 왕궁으로, 자기 민족이 고생하고 있는 곳으로, 자기가 오랜 세월 전에 자라났던 곳으로, 애굽 땅으로 갑니다.
거기서 그는 말로 다 할 수 없는 고난을 받습니다. 생명의 위협도 받습니다. 죽음의 밤도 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고 놀랍게도 홍해를 건너고 광야를 지나 여러 고난의 일들을 겪으면서 그는 그런 일이 있기 전에 너 태어날 때서부터 태어날 때서부터 모세가 태어나던 그때가 그 민족으로서는 고난의 최고조에 달하고 있었을 때입니다. 아기가 태어났을 때 여자면 살려두고 남자면 죽이라는, 남아면 죽이라는 그러한 못된 애굽의 정책으로 죽을 위해서 건져댔고, 부모가 더 이상 못 키우겠으니까 이 갈상자, 갈대 상자를 만들어서 떠내려 보내는 것도 이것도 참 큰일이고, 그런 죽음 속에서 그가 목숨을 건져 나왔는데 이제 하나님의 명령을 다 수행하며 본격적인 광야 생활 사십 년 가기 전에 그는 다 그 백성들을 끌고서 길목까지 왔습니다. 그리고 만난 게 다시 장인 이드로입니다. 오늘 그 장면을 우리가 읽었습니다. 이드로가 너무너무 깜짝 놀랐어요. 가족이 너무너무 깜짝 놀랐습니다. 얼마 전에 여기서 떠날 때는 호롤단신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 떠났는데 그가 지금 돌아와서 눈앞에 펼쳐진 광경을 보니 그는 한 가정의 아버지요 남편이요 그런 것이 아니라 한 민족의 지도자요 하나님의 큰 일꾼이 되어 그 뒤에는 자그마치 수백만의 사람들이 포진하고 있었습니다. 너무너무 놀란 장면입니다. 상상을 해보십시오. 얼마 전까지만 해도 그게 한 일 년 전쯤 됐을까요? 한 이 년 전쯤 됐을까요? 떠날 때는 그렇게 떠났는데 이제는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한 민족의 리더가 되어서 하나님의 손에 붙잡혀서 그는 수많은 사람들을 이끌고 이제 가나안 땅을 향하여 본격적인 광야의 생활을 하기 위해서 다다른 것입니다. 그러면서 모세가 한 말이 너무너무 귀합니다. 모세가 장인 앞에 장인을 어떻게 보면 그냥, 그냥 이 사위와 장인의 관계를 넘습니다. 모세에게 이드로는 장인일 뿐만 아니라 자기 인생의 멘토가 되고 자기를 신앙적으로 이끌어주는 사람이요, 또 위기 상황에 결정적인 순간에 엄청난 조언을 해준 장인입니다. 그 장인에게 돌아와서 이야기합니다. 그 이야기가 다 읽진 않겠지만 팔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팔 절만, 팔 절만, 팔 절만 같이 읽겠습니다. 팔 절만 주 성경을 보시고 모세가 이야기합니다. 시작. 모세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바로와 애굽 사람에게 행하신 모든 일과 길에서 그들이 당한 모든 고난과 여호와께서 그들을 구원하신 일을 다 그 장인에게 말하매. 두 가지를 말했습니다. 두 가지 중에 첫 번째는 길에서 그들이 당한 고난. <coughs> 길에서 그들이 당한 고난. 지금까지 오면서 모세는 짧지 않은 인생의, 인생의 길에서 당한 고난이 너무 많습니다. 어려 태어날 때서부터 정치적인 상황 속에서 고난을 받고, 커서도 그렇고, 혼자 고난받는 게 아니라 이제는 많은 사람들과 더불어 그들이 받았던 고난, 짧은 일, 이 년의 고 일가에서 겪었던 고난, 내 무게는 너무너무 큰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사십 년 동안 그가 느보산내 정상에 설 때까지 그 앞에 기다리고 있는 길에서 만날 고난은 엄청나게 많습니다. 길에서 만난 고난, 길에서 만난 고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길에서 고난을 만납니다. 우리는 모세 당사자가 아니지만 우리도 어김없이 모세가 말한 인생길에서 만난 그런 고난, 어려움, 실패, 곤경, 우리가, 우리도 어김없이 겪습니다. 누구도 예외 없이 그런 것입니다.
제가 오래전에 피아니스트가요? 영화를 본 적이 있는데 그 한 장면은 너무너무 기가 막힙니다. 폴란드에서 일어난 일인데요. 폴란드의 바르샤바에서 유대인 게토 지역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슈필만이 그 장면은 영화에 아주 압도하는 한 가지, 하나의 장면인데 그것이 그 영화를 대변합니다. 유대인으로서 다 잡혀가고 자기 혼자 숨어 다니다가 독일군 장교를 만나죠. 독일군 장교는 이 사람을 총으로 당장 쏴 죽여야 되는데 너가 뭐냐, 누구냐? 영양실조에 거의 죽을 뻔한 사람을 만나서 나는 피아니스트입니다. 피아니스트였습니다. 이 전쟁 일어나기 전에 피아니, 피아노 치면서 살았습니다. 피아노 쳐보라. 그래서 슈만을 치죠. 감동받고 그를 살려줍니다. 먹을 것도 갖다 주고. 그 영화 장면에, 그러니까 포스터의 한 장면, 모든 게 다 파괴된 도시에 혼자 남아 그 도시를 방황하는 그것이 영화의 포스터입니다. 우리 모두는 우리 가는 인생길에서 고난을 만납니다. 다 설명할 수 없는 고난을 만나죠. 모세가 장인에게 아주 자랑스럽고 누구한테도 내놓고 얘기할 수 없었는데 길에서 만난 고난, 길에서 만난 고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개인적으로 우리는 가정적으로 혹은 공동체적으로 위험과 고난과 고통을 만나며 살아갑니다. 여러 가지가 있죠. 우리는 길에서 만난 고난에서 꺾이거나 그 안에서 파멸되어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병원 응급실을 한번 가보십시오. 병원 응급실은 수많은 종류의 사람들이 아주 여러 가지 위급한 상황을 가지고 급히 찾아오는 곳이 병원 응급실입니다. 열이 펄펄 끓는 아기가 엄마의 품에 안겨서 차지러지게 울면서 왔어요. 열이 조금만 나도 삼십칠 점 오 도만 돼도 이게 다 겁나는 상황 속에 아기는 펄펄 끓고 끓, 끓는 열을 가지고 엄마가 그 아이를 부둥켜 안고서 속으로 아빠는 어디 있는가? 야근 중인가?
아빠라도 옆에 있으면 엄마가 조금 덜, 젊은 엄마가 덜 힘들 텐데, 당황, 덜 당황할 텐데. 저쪽에는 며느리인지 딸인지 연로하신 어른을 모시고 와서 휠체어에 앉아서 마냥 기다립니다. 휠체어에서 허리가 꺾이고 목이 꺾이고, 어르신은 이게 삼십 분이 지났는지 사십 분이 지났는지, 여자는 저쪽에 앉아서 모시고 온 여자는 이 핸드폰만 들여다보고 있고, 어떤 여자분은 이 임시 침대에 누워서 끊임없이 피를 흘려내고 옆에서 친구인지 가족인지 닦아주면서 그 두려워하는 눈빛이 선하고, 또 앰뷸런스, 앰뷸런스 사이렌 소리가 요란하게 바깥에서 들리는데 또 어떤 모습으로 어떤 사람이 들어올까? 우리가 사는 세상은 이런저런 어려운 일에 급하게 다가오는, 이 급하게 모이는 대형 응급실과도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런 곳에 있다 할지라도 결코 떠내려가서는 안 됩니다. 요즘 텔레비전 뉴스를 보십시오. 이것저것에서 홍수가 일어나서 급류가 모든 것을 휩쓸고 지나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세상의 고난이라는 급류에 휩쓸려 들어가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는 이드로에게 우리가 길에서 만난 고난, 그런데 그 옆에 이드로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길에서 만난 모든 고난과 고난과 여호와께서 구원하신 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길에서 여러 가지 이유로 고난을 만나지만, 인생의 길에서 여러 가지 환난과 어려움을 경험하며 살아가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보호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드로가 그것을 알았어요. 이드로가 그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이드로는 십 절에 그렇게 얘기합니다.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희들을 건지셨도다. 우리를 구원하시고 사랑하시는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겪는 고난 중에 힘들고 아플 때에 다른 곳에 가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가족들이 모여서 누가 생일을 맞이했다고 촛불을 켜고 Happy birthday to you를 노래하고 케이크를 자르고 즐거워 노래하고 감사하는 그 자리에도 하나님은 계실 뿐만 아니라, 혼자가 되어 홀로 식탁에서 밥을 먹고 있는 혼밥 식탁 위에도 식탁에도 하나님은 함께 하십니다.
아이들이 즐거워서 건강하게 뛰어노는 운동장에도 하나님은 계시지만 아파서 울고 두려움 속에 처해 있는 그, 그곳에도, 홀로 된 그곳에도 하나님은 함께 하십니다. 우리 주님은 성공을 축하하고 격려하는 자리에만 계시지 않습니다. 그런 자리에도 계시지만 때로는 회사를 떠나야 하고 힘들게 힘들게 운영하던 경영하던 작은 가게 문을 닫고 불 꺼진 곳에 처절하게 앉아있는 그곳에도 우리 주님은 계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곁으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주님을 보내셨습니다. 십자가의 주님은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되셔서 여러분들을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기댈 곳 없는 고아가 아닙니다. 얼마 전에 오십이 돼서 미국으로 세 살 때 건너간 사람이 엄마 찾아오겠다고, 가슴에 뚫린 게 뭐가 하나 있다고, 이것은 미국에서 아무리 좋은 거 먹고 좋은 것, 어? 좋은 것 누리고 또 좋은 부모님을 미국에서 만나서 아이들 결혼하고 아이들까지 낳았지만은 채워지지 않는 구멍이 있어서 엄마 찾아왔다고. 그런 과정 속에서 세 살짜리 동생이 있는 줄도 몰랐는데 유럽으로 어디로 유럽으로 간 동생을 디엔에이 검사로 만났어요. 피부치가 있는 줄 몰랐는데. 십자가의 주님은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되셔서 우리를 고아같이 버려두지 않으십니다. 이런 시대를 사는 우리들, 우리에게 필요한 한 가지가 있는데, 우리가 붙들어야 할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것은 변치 않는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신뢰이고 주님이 동행하신다는, 나와 동행하신다는, 우리와 동행하신다는, 이 시대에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확신인 것입니다. 성령님은 여러분 안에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이것을 보증하십니다. 우리는 때때로 세상길에서 고난과 두려움을 만나지만 하나님은 언제나 그것을 소망의 밑거름으로 사용하십니다.
수박 한 통을 받고 수박 한 통은 고난의 여름을 잘 이기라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수박과 같이 크고 아름다운 소망, 여러분의 삶의 축복은 언제나 고난이라는 밑거름으로 수박이 커지듯이 커집니다. 하나님 앞에 믿음 가지고 살아가려고 했던 모든 사람들은 성경을 보십시오. 하나님 손에 붙잡혀서 살았던 모든 사람들은 고난에서 제외된 것이 아니라 고난에서 이겼습니다. 그것이 복입니다. 여러분 삶에 이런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영광의 자리에 오셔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주님을 의지합니다. 우리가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보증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주의 종들의 이 한 날, 이 한 주간 우리의 남은 생애 가운데 함께 하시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신뢰하는, 그리고 주님이 함께 하신다는 확신을 가지고 이 땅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주의 백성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